광염소나타는 저에게 모험인 것 같습니다. 뭔가 음, 첫 뮤지컬이기도 하고, 그리고 사실 제가 뮤지컬과 어떤 연기하는 거에 있어서 약간 부담감을 가지고 있었는데 또 이렇게 좋은 기회를 주셔서 어, 새로운 공간에서 또 새로운 모험을 하고 있는 그런 기분이 드는 것 같아요. 음, 저와 비슷한 점이 있다라는 생각을 했고, 어, 사실 저도 되게 평소에는 그렇게 막 말이 엄청 많거나 아니면 막 엄청 밝거나 그런 느낌은 아니고 뭔가 의기소침해 있을 때도 많고 이래서 그런 부분들이 되게 비슷하다는 느낌을 많이 받았던 것 같고, 조심해, 그건 안 돼, 이렇게 하자니까요. <laughs> 처음이었던 것 같아요. 뭔가 그런 정숙한 분위기에서 많은 박수를 쳐주시는데 되게 깜짝 놀랐었고, 딱 박수가 나오는 그런 넘버들이 있거든요. 그래서 그 넘버들을 부를 때는 확실히 조금 더 집중력 있게 잘 부르려고 노력하는 것 같습니다. 손이 좀 작은 편이어가지고 제가 이 옥타브를 이렇게 이렇게 도에서 도 이렇게 치는 게 자꾸 시 이런 음들이 걸리더라고요. 근데 저희 피아노 구간 중에 이렇게 옥타브로 이렇게 왔다 갔다 해야 되는 구간들이 많은데, 그런 거 연습할 때 되게 그래서 손가락을 최대한 넓게 벌리고 무대 올라가기 전에 손가락 스트레칭도 하고 그렇게 조금 최대한 늘려놓고 공연에 들어가고 있습니다.